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매주 목요일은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2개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입니다. 바로 포뮬러원의 베테랑 드라이버 페르난도 알론소 선수가 개인 통산 세 번째 월드 챔피언 타이틀 시합에 대한 욕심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알론소 선수는 개막전부터 내리 3경기를 연속 3위에 올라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불과 몇 년 전 맥라렌에 새롭게 도전 시작했지만 혼다 엔진팀과 극심한 갈등을 겪다 하위권에 머무른 알론소였는데요. 하지만 이제 애스턴 마틴으로 이적한 후 개막전부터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톱 드라이버의 면모를 자랑해 왔고요. 또 2위를 거치며 일약 스타로 떠올랐고 이후 많은 러브콜 바람에 20년을 활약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에서요. 슈마허나 해밀턴 7회 챔피언은 아니더라도 생애 세 번째 우승 타이틀을 도전하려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알론소 현역 F1 그리드에서 최연장자이자 무려 350전 이상의 레이스를 거쳐 최근 F1 출전 20주년을 맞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알론소 선수는 이제 2005, 2006에서 르노에서 2년 연속 월드 챔피언에 올랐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마지막 이야기 바로 맥라렌 아투라 GT4 이야기입니다. 맥라렌 아투라 GT4가요. 레이스에서 podium을 석권하며 GT4 부분에서 최고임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맥라렌은 지난 8일부터 10일까지 영국 울트파크에서 열린 영국 GT 챔피언십 시즌 개막전에서 폴포지션을 두 차례 차지한 이어서 두 번째 레이스는 시상대에서 모두 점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레이스에서는 이제 1, 2위를 했고요. 연투 피니시를 했고, 또 두 번째 레이스에서는요, 시상대 모두 맥라렌 아투라 GT4가 레이스 차량으로 맥라렌 레이스카가 대부분 차지를 했다는 점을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오늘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아파티 그다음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유 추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팟빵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진짜 주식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